안녕하세요 여러분, 신화트럭 최광수입니다. 아, 요즘에 화물차 사고가 나서 이제 차 가지고 계신 차량을 폐차하시고 구입을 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셨습니다.
네.
그래서 도대체 왜 이렇게 사고가 많이 나고 또 그 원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자 제 영상을 한번 이제 켰습니다.
음. 네.
자, 지금 조회수가 가장 많은 영상인데요. 이제 화물차 사고 영상 하면 십만 건이죠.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차량은 쭉 직진을 해서 잘 가고 있고요.
네.
오른쪽에 차가 조금 조금씩 슬금슬금 끼어들고 있네요. 어? 자, 영상을 한번 멈춰볼게요.
어.
아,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운전자의 부주의까지는 아니고요.
네.
방어 운전이 좀 약간 미흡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음.
왜냐하면 블랙박스 영상을 보시면 나는 내 차선을 그대로 계속 지켜서 가고 있었어요.
네.
근데 오른쪽 차가 슬금슬금 붙거든요.
네.
근데 그걸 봤어요. 봤는데 더 이상 붙지 않을 거라는 판단으로 차선에 있는 대로 그대로 앞으로 갔어요. 그러다가 옆에 차가 뒤를 받아서 돌았겠죠.
아. 네.
근데 지금 같은 경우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슬금슬금 왔을 때 내가 옆으로 조금만 피했어도 사고가 나지 않는 정도였습니다.
네. 음.
이 사고는 왜 났냐?
아.
아무래도 제가 볼 때 화물차 운전자의 오른쪽 차의 부주의 같습니다.
음, 약간 졸음운전.
졸음운전을 하게 되면 약간 커브길에서 내가 직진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커브가 우회전 커브니까 조금씩 밀렸겠죠.
네.
네, 그렇게 해서 사고가 났고, 이런 경우에는 화물차 기사분은 당연히 뭐 졸음운전이나 주의 태만이셨으니까 뭐 방법이 없겠지만, 그 옆에 사고가 나신 분 입장에서는 방어운전을 조금 습관이 되셔서 화물차가 옆에 오면 일단 나도 조금 온 만큼 일 차선을 조금 더 피해가서 공간을 확보해 놨다면 사고를 예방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네. 음. 네.
어, 자, 똑같은 회전 구간이죠. 아이고.
아, 이거는 진짜.
자, 이거는 다행히 인사사고가 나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트레일러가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회전을 하면서 옆으로 누운 상태입니다.
네. 네.
자, 이런 경우는 거의 대부분 왜 일어나냐? 급커브 길이거나 그 커브 길에서 원심력의 속도가 너무 많이 나서 뒤집어지는 경우가 한 개고요.
네. 네.
자, 두 번째 경우는 적재물이 움직인 경우입니다.
아, 안에 실었던 물건들이.
내가, 예, 이게 네모난 트레일러라고 하면 적재물을 딱 중간에 실어놨을 텐데 회전에 의해서 적재물이 쏠린 거죠.
네.
그럼 무게중심이 쏠리다 보니까 바퀴가 들리면서 넘어간 경우입니다.
음.
저거는 솔직히 어, 실을 때부터 문제가 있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워낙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죠.
처음에 실을 때부터 약간. 음.
그래서 저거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한 개입니다. 대형 화물차는 대형 화물차가 일 차선이나 이 차선에 있으면 붙지 마세요.
네. 아.
지금도 마찬가지로 원래 트레일러는 일 차선을 갈 이유가 없습니다.
네. 맞습
화물차는 끝차선, 지금 사 차선 도로였으면은 사 차선이나 추월하려면 삼 차선에 있었어야 되는데 일 차선에서부터 나오고 있었어요.
네. 아.
그러면 저 트레일러가 속도가 많이 났기 때문에 사고가 나지 않았나.
네. 아무래도 확률적으로.
네, 확률적으로. 그리고 대형 트레일러는 빨리 비켜가는 거예요.
네.
아예 뒤에서 태만 보시고 있다가 빨리 지나가거나, 트레일러가 옆에 있다 그러면 빨리 지나가거나.
네.
이유 중에 한 개가 또 뭐냐면 트럭은 타이어가 갑자기 터져요.
네.
트럭 타이어가 내가 옆에 있는데 앞바퀴 트레일러 타이어가 터지면 내 차는 거의 반파라고 보시면 돼요.
네. 아.
예, 뭐 타이어가 터지게 되면 엄청나게 또 사고가 크게 나기 때문에 트럭은 빨리 지나가거나, 이제 트레일러 같은 경우에 일 차선이나 이 차선에 화물 트럭이 있으면 피해라.
피해라.
아주 좋은 예를 보여주는 것 중에 하나죠.
사전 방지.
예, 인사사고가 없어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영상이죠. 앞에 산타페가 와서 갑자기 브레이크를 밟습니다. 쿵,
어, 이거는 좀,
쿵. 자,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사실 보복 운전인 것 같아요.
아, 앞차가.
네, 앞차가 갑자기 들어와서 브레이크를 밟았기 때문에 뒷차가 속도를 줄이지 못했죠.
네.
근데 시각으로 보면 화물차 블랙박스입니다. 대형 트럭.
음.
높이 있어서 산타페가, 차종의 앞에 차가 산타페 같은데 굉장히 낮아 보이죠.
네.
어, 지금 상황에서는 화물차 운전자가 주의 태만으로 앞에 차가 들어온 걸 보지 못했거나 졸음운전을 보지 못했거나, 아니면 세 번째 원인으로는 급브레이크를 밟지 못한 상황입니다.
네.
트럭은 뒤에 중량짐 뭐 롤이라든지, 그러니까 삼십 톤짜리 롤, 쇠로 된 동그란 게 있어요.
네.
그걸 실었을 경우에 급브레이크 밟게 되면 롤이 고정장치를 이탈하게 됩니다.
음. 아, 밟더라도 완전히 멈출 수가 없다.
밟아도 예, 이탈하기 때문에 이런 롤차들은 항상 서행입니다. 그리고 급브레이크 밟질 않아요.
아, 아.
차라리 사고가 나더라도 급브레이크 밟아서 롤이 앞으로 쏠리면 내가 죽거든요.
네. 음.
네, 왜냐하면 삼십 톤의 무게가 슬금슬금 와서 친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그냥 끝나는 게임이에요.
노, 맞습니다.
그리고 멈추면 다행인데 앞에 차들도 해서 사람이 여러 명 죽어요. 차도 여러 명 죽고. 그렇기 때문에 저런 경우는 그냥 무시하고 사고가 나던 상관을 할 수 없는 그런 부분도 있어요.
음. 아, 보복운전은 확실히.
네, 그렇기 때문에 보복운전 주의해야 되고, 어쨌든 무게짐을 실은 화물차는 최대한 붙지 마라. 이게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
음.
오늘 이제 화물차 사고가 나는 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네.
이제 화물차 사고 항상 이제 안전운전 그리고 방어운전 하셔서 나지 않게끔 그렇게 운전하시는 습관 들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저희가 오늘 반응이 좋으면 계속해서 화물차 사고에 대해서 리뷰를 올려볼 예정이고요. 이상으로 오늘 신화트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